오, 도봉산 망월사 가는 길. 노란 단풍 예쁘다. 작년에 빨간색으로 나왔는데 올해는 같은 장소인데 노랑이라니. 이 노랑이에서 찍었는데. 우와, 너무 신기해.
여기서 찍은 것 같아.
망월사 단풍. 와, 쭉이네. 미스 단풍. 내가 원도봉 망월사 가는 최고 이쁘네.
그림자까지 붉은색이야. 아, 최고다, 최고. 너무 예쁘다.
망월사 가기 전 미스 단풍. 오, 신기한.
끝동에 물든 거 예쁘다.
그러니까 끝동에 물든 단풍.
끝동에 물든 거 너무 예쁘다.
찐 망월사. 언니, 나 여기 내려갈